안녕하세요. 박래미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갑자기 일이 생겼어요 라고 표현을 할 때 적합한 비즈니스적인 영어 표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보기 드릴게요. Something happened. Something came up. 정답은? 하나, 둘, 셋. 자, 오랜만에 등장한 제 함정이죠. 둘 다예요. 약간 something happened는 내가 왠지 자주 썼던 말인 것 같은데 틀렸을까? 하고서 something came up을 선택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 something happened를 실제로 내가 한 번쯤은 써본 것 같아서 이거 틀린 거 아닌 것 같은데 하고 선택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정답은 둘 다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개의 표현 잘 기억하시면서 바로 dialogue를 통해서 이 표현들을 언제 사용하면 좋을지 상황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Could we reschedule our meeting? Something came up. Oh, okay. Let's check the schedule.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자, 이렇게 깔끔하게 대화가 마무리가 됐죠. 일단 다시 저희 미팅을 정할 수 있을까요? 일정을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라는 표현으로 reschedule 이라는 동사가 등장을 하죠. 이거는 한국어, 우리 한국 문화에서도 비즈니스적 상황에서 충분히 reschedule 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기 때문에 외래어 그대로 차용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법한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Can we reschedule our meeting? Can we reschedule our meeting? 왜? Something came up. 무슨 일이 생겼거든요. Oh, okay, let's check the schedule. 아, 그럼 일정표 좀 저희가 확인할게요. 우리 스케줄 전체적으로 좀 볼게요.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불편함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이 표현 같은 경우에는 꼭 여러분 암기해 두시면 좋겠죠. 그냥 I'm sorry, I'm so sorry만 하지 마시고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라는 표현을 여러분 입에 딱 붙여주시면 이것만큼 비즈니스 매너가 좋은 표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강세 위치까지 같이 체크해 두시는 게 좋겠죠. Inconvenience. 요게 소리인데 강세 위치 체크해 보세요. Inconvenience, inconvenience. 어디에 있나요? V 뒤에 있는 E에 있습니다. 중간에 위치한 강세이기 때문에 inconvenience가 아니라 incon, incon 하면서 소리가 우리가 보는 스펠링대로 나지 않아요. Inconvenience, inconvenience. 문장 전체 두 번만 반복해 볼게요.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시겠죠? 자, 그럼 이번 시간에 강조할 표현 바로 something came up, something happened 입니다. 제가 something came up을 먼저 앞에 놓은 이유는 요게 좀 더 비즈니스 상황에서 좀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는 표현이고 something happened는 비즈니스적인 상황은 물론 일반적인 캐주얼한 상황에서도 좀 자연스럽게 쓰셔도 괜찮기 때문에 뒤쪽으로 빼놨어요. 둘 다 너무너무너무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니까 여러분들 좀 잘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긴 거예요. 피치 못할 일이 생겨서 뭐 일정이 됐든 약속이 됐든 뭔가를 변경을 해야 될 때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친구와의 약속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캐주얼한 일상생활에서 여러분 충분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Something came up. Something came up. Something happened. Something happened. 직역해보면 무언가가 갑자기 나한테 달려들었다. Something came up. 무슨 일이 갑자기 일어났다. Something happened. 이렇게 되겠죠. 함께 알아두면 좋으신 표현이 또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Come up 있었죠. Came up의 원형은 come up이니까. 근데 come up 뒤에 with가 붙으면 뜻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Come up with, come up with, come up with 하게 되면 무언가를 생각해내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이에요. 이게 한 단어가 같이 한 단어 같이 쭈르륵 뭉치면서 come up with, come up with, came up with, came up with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니까 이게 come up with 라고 따로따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보면 I came up with a great idea. I came up with a great idea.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내가 진짜 너무 좋은 아이디어 하나가 떠올랐잖아, 생각해냈잖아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정말 좋은 생각이 났다고 할 때 I came up with a great idea. I came up with an awesome ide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런 추가적인 표현까지 기억하시면서 이번 시간에 좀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되는 표현 something came up 그리고 something happened 요거 좀 응용해 보도록 할게요. Something important came up 하고 중간에 important 넣어주시면 정말 중요한 일이 갑자기 생겼어요. Something important came up. Something important came up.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여기서 important 요거 강세 위치 체크해 볼게요. Important, important. 요건 약간 미국식 발음이고요. 또 영국식 발음은 important, important. R 발음은 살짝 덜 나면서 T 발음을 명확하게 발음해주고 있죠. 요거까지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정말 다급한, 정말 응급 상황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 urgent, urgent를 쓸 수 있겠죠. Something urgent came up. Something urgent came up. 그리고 something just came up. Something just came up. 지금 막 갑자기 일이 생겼어요 라고 할 때 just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뒤에 came up을 또 happen으로 다 바꿀 수 있어요. Something important happened. Something urgent happened. Something just happened. 이렇게도 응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배운 표현 우리 잘 기억하시면서 dialogue에 바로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Can we reschedule our meeting? Something came up. Oh, okay. Let's check the schedule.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두 번째 표현도 있었죠. Could we reschedule our meeting?
Something happened. Oh, okay. Let's check the schedule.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자, 이번 시간에는 뭐 비즈니스 상황이 아니어도 일상생활에도 너무 자주 쓸 법한 그런 표현이죠. 무슨 일이 갑자기 생겼어요 라는 표현 함께 연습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충분히 익숙한 표현도 있으실 거고 둘 다 익숙하시면 더 좋겠죠. 충분히 반복하셔서 여러분 것으로 꼭 만들어 보세요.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 Goodbye.